신해일주. 해수는 해묘미, 재성나라의 사생의 역마, 시작자, 목, 재성운동을 한다. 진토는 수, 식상나라의 마무리, 관리, 조절자 역할을 한다. 서로 하는 일, 가는 방향이 틀리다. 지장간 무토, 정인과 계수, 식상이 무계합되고 또 진토의 무토, 정인이 나의 임수, 상관을 토극수한다. 하나의 식상은 합으로 키우고 다른 하나는 극하여 쓰기 어렵게 되었다. 해수의 지장간, 갑목은 진토의 계수에게 식상생재 받아 키워주고 밀어주는 상황이다. 갑진의 갑목은 청룡백호로 멋지고 화려하며 홍염, 탐나는 스텝을 밟아 꾸준히 차근차근 생하면 확정적으로 받는 재물이다. 신해의 지장간 속 내가 그토록 바라고 준비하고 고대하던 그 갑목, 정재이니 신해일주는 반드시 그 정재를 취하기 위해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아름다운 유혹에 빠져든다. 신해일주는 상관 목욕을 일지에 깔고 지장간, 식상, 임의 걸록, 록자, 욕궁으로 식상을 항상 잘 써오는 특별한 전문성, 일, 기술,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들이 많다. 지난 이 년 임인 계묘 천간의 상관식신으로 여러가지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여 지지, 인목, 묘목, 재성을 식상생재하여 경제활동을 하며 바쁘게 살아왔다. 신해의 지장간에는 끊임없이 생받는 반듯한 갑목, 정재가 있다. 갑진년은 장생받던 갑목이 천간에 떴고 지난 이 년간 식상 혼잡으로 실패와 성공을 번갈아 가며 꾸준하게 재성을 생한 방법 중 진토, 수의 조절자가 임수, 상관을 필터링해 가장 좋은 일의 방법, 노하우로 장생받는 정재, 돈, 재물, 결과를 생한다. 신해일주가 자기 분야의 전문 지식, 노하우가 있다면 반드시 갑진년, 목, 정재, 돈을 만지는 해가 될 소지가 있다. 신금, 신진묘, 일간 입묘, 임진, 식상 입묘, 진토는 나, 일간을 입묘시킨다. 공부하는 학생, 승진 승급을 준비하는 사람은 진토, 정인의 학문, 문서, 자격의 입묘, 매몰되어 한정된 공간에서 공부하고 문서를 만들어 나가고 천간의 정재, 재물, 돈, 안정적인 결과를 목표로 꾸준히 공식적으로 차근차근 스텝을 밟아나간다.
임수는 식상, 일, 노하우, 기술인데 식상이 입묘하니 일의 방법, 방향성의 변동 변화가 옴을 뜻한다. 진의 원진 귀문. 진토는 해수의 지장간 임수를 입묘한다. 해수의 입장에서 껄끄러운 관계이다. 토는 수를 극하는 토극수, 상관 폐인을 한다. 신해의 일, 방법, 노하우, 기술을 정인에게 일일이 지속적으로 사사건건 관리, 감독받아야 하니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다. 일지는 배우자 자리, 내 안방, 가장 친숙한 공간 속 사람이다. 가까운 사람과 원진 귀문, 원망하고 성냄의 관계가 형성된다. 부부관계가 좋지 않음을 뜻하고 격각으로 별리, 떨어짐의 기간이 있다. 아직 미혼인 신해일주는 원진 귀문의 가까이 있으면 싸우고 멀리 있으면 보고 싶은 관계 속 천간에 정재, 갑목이 장생 목욕이니 착하고 아름다운 현모양처와 인연이 오고 결혼까지 연결이 된다. 신해일주는 차갑고 습한 일주인데 진토 또한 물기를 가득 먹고 있다. 자칫 예리한 금속, 완성된 보석, 잘 익은 씨앗이 습기로 인해 녹이 슬고 색이 바래고 곰팡이가 생긴 씨앗이 되기 십상이다. 신금이 갑목 정재를 지속적으로 잘 극하기 위해서는 사주에 화가 반드시 필요하고 특히 병화가 있다면 신해일주는 갑진년 통장 잔고 속에 차곡차곡 돈이 쌓이는 운이 됨이 틀림이 없다. 신묘일주. 묘목은 해묘미, 목, 재성, 돈 나라의 왕지, 중심자의 글자이다. 진토는 신자진 수, 식상, 일, 활동, 기술 나라의 마감, 관리자의 글자이다. 격각, 서로 하는 일, 가는 방향, 운동성이 다르다. 묘목과 진토는 인묘진, 같은 계절, 봄, 재성의 국을 이루는 묘진 방합을 짜한다. 재물, 돈, 욕망, 결과, 남명에게는 이성으로 향하고자 하는 익숙한 기운, 친밀한 기운이 모여 힘이 강해지고 재를 추구하고자 하는 욕망이 커지고 재로 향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빠르고 강해진다. 임인, 계묘년, 이미 돈, 재물, 정재, 편재를 위해 내가 열심히 일하고 활동하여 식상생재, 경제적 활동을 활발히 해왔다. 일주만 보았을 때 신묘일주는 신약할 소지가 큰 일주이다.
신약명일 경우 재성을 테이크하기 쉽지 않다. 갑진년은 지난 이 년간의 재성적 경험, 활동이 천간의 갑목으로 투출하였고 신묘의 지장간, 갑목, 내가 항상 취하고자 하는 금목 상징의 수학의 기운, 멋진 청룡백호, 탐나는 홍염이 떴으니 재물적 결과, 욕망계의 취득을 기대하고 반드시 쟁재, 로광 가득 찬 재를 취하려고 한다. 다행히 신약한 신묘일지라도 지난 임인 계묘보다 갑진년은 진토, 인성의 생을 받아 재성적 성취가 용이하니 좋다. 사주에 화, 병화가 있다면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돈이 일간인 나까지 순조롭게 도달하고 혹은 수가 있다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흘러 내가 생을 받아 강해지고 그 힘으로 일하고 결과까지 보니 마찬가지로 돈을 취하기 쉬운 구조가 된다. 즉 사주에 화 혹은 수가 있어야 신묘일주는 돈을 취한다. 신묘일주는 멈출 수가 없다. 내가 그토록 염원하고 바라던 지장간 갑목이 천간에 올라왔다. 나의 뿌리, 세력이 없는 신약한 신묘일주는 밤낮 없이 아름다운 재를 취하느라 예리하고 날카로워야 할 신금의 칼날이 무뎌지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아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한다. 하지만 정재를 보았으니 멈출 수가 없다. 신묘일주는 계묘년 묘목과 묘목 같은 글자가 동착하는 복음의 운에 놓여 있다. 같은 글자는 같은 공간에 동주할 수 없다. 내가 돈 버는 방법, 재성적 환경이 변화한다. 그런데 갑진년 천간에 정재가 떠 내가 그동안 숙지하고 익숙한 신금의 예리하고 영민한 두뇌로 투자, 투기하던 재물의 방법과는 완전히 다른 임진묘, 식상, 일의 노하우가 입묘한다. 완전히 다른 방법, 식상적 활동이 바르디 바른 정재를 생하니 온 천하에 공인화된 방법으로 매일매일 순차적으로 돈을 취하려고 하니 스트레스가 온다. 신묘일주는 갑진년, 인내력, 지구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신묘일주는 남여명 모두 이성을 취하려고 하는 심리가 강하다. 갑진년 재성록왕이고 청룡백호, 홍염으로 너무도 매력적인 이성이니 그 속에 신진묘로 일간이 도취되고 매몰되어 무아지경에 빠진다. 여명도 재성 록왕, 재성이 흘러넘쳐 관성, 남자, 이성으로 향하고 신묘는 관성 공망이니 이성의 함내를 바란다. 신묘일주는 돈을 쫓거나 혹은 이성의 난에 빠지게 된다. 신미일주. 미토는 해묘미 목 재성나라의 마감자, 관리자로 갑목을 묘에 넣고 더 이상 목이 자라지 못하게 계수까지 임묘하고 다음 계절 가을에 바톤을 넘겨주고 결실로 가는 길목을 열어준다. 진토는 신자진수 식상나라의 마감자, 관리자로 겨울에 차가운 냉기, 신금나 일간과 임수, 상관을 묘에 입묘시키고 다음 계절 여름을 열어준다. 서로 하는 일, 가는 방향, 운동성이 전혀 다르다. 특히 진토는 임수, 나의 식상, 일, 활동성, 밥식, 밥을 먹기 위한 기술 따위를 입묘하고 일의 방향성을 달리한다. 식상은 건강의 바로미터이기도 하다. 중년 이후에 신미일주는 건강이 나빠져 활동성이 떨어지는 운이 된다. 지장간, 편관 정화와 진토의 계수, 식상이 서로 정계충한다. 진토의 지장간, 을목, 편재가 나의 기토, 편인을 극한다. 나의 을목 편재가 진토의 정인, 무토를 극한다. 각 재성들이 인성을 재극인하고 있다. 내가 가진 문서, 지적재산권, 자격증, 배운 것을 돈으로 환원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즉, 돈을 향하고자 한다. 서로의 지장간 속 기물들이 모두 극하고 충하는 관계로 서로 합됨이 없이 부딪히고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 다르다. 미토와 진토가 만나면 진미파, 깨트리다, 깨다, 부수다, 파괴하다, 가르다라는 의미가 생긴다. 신미일주와 갑진의 만남은 삶의 근원, 양명지원의 식상, 일의 방향성과 재성, 재물, 돈 관련, 일의 중단을 예고하여 새로운 국면으로의 전환, 스위치, 변동 변화가 생긴다. 신금은 특히 싫어하는 십성이 있는데 천간으로는 기토, 지지로는 미토로 바짝 마른 토가 금을 생하지 못하고 오히려 조토불생금으로 금의 상품성을 저하시키고 또 인성으로서의 역할, 공부, 학문, 문서, 지적재산권, 삶의 안정 등의 제구실을 하지 못한다. 운에서 온 진토는 계수의 수분을 가득 먹고 있는 축축한 습토이다. 거기다 천간의 갑목, 정재, 안정적인 재물, 돈, 결과, 이성까지 보았으니 신금은 갑진년을 반긴다.
갑진년 멋지고 화려한 청룡 백호, 홍염, 탐나는 정재의 바른 재물과 정인, 바른 문서를 보았다. 나를 생하기 좋은 물을 먹고 있는 습토, 진토는 새로운 땅, 부동산, 문서이고 때가 되면 따박따박 받아먹을 수 있는 열매를 맺는 갑목까지 보았으니 대표적인 탐재 괴인, 재고 귀인의 신미일주는 마음이 급해지고 서두를 수밖에 없다. 내 일지, 미토에 대한 미련은 일도 없다. 속도를 내어 갑진의 것들을 취하고 싶다. 문서를 돈과 바꾸고 혹은 편인에 치우친 하자 있는 문서와 정인의 안정된 새 문서가 교환된다. 일지는 배우자 자리이다. 진술충미, 사고는 재물적인 면은 길이요, 육친적인 문제는 흉이 될 소지가 다분하다. 기존에 사귀던 사람은 멀리하고 새로운 이성을 찾는다. 배우자와는 잠깐의 별리, 떨어짐의 현상이 생긴다. 신사일주 사화는 사유축, 금, 비겁나라의 사생의 역마, 시작의 글자이다. 진토는 신자진, 식상수, 내가 생하는 식상나라의 관리자, 마감자의 글자이다. 서로 하는 일, 가고자 하는 방향이 다르다. 지장간, 진토의 편인, 큰 재물과 나의 경금, 겁재가 서로 을경합을 한다. 나의 무토, 정인의 문서, 지적 재산권, 아이디어가 진토의 계수, 식신과 합을 한다. 내가 일하고 활동해서 돈 벌고 문서 취득까지 연결이 되는 운이다. 진토는 다음 계절인 사화를 밀어주는 역할을 한다. 진사는 우합이 된다. 신사일주는 갑진년 고속도로가 뚫리고 합의 속도, 일의 반응이 빠르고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신사일주는 지장간에 바른 정인, 바른 정관이 관인비 구조로 서로서로 생하는 청기한 흐름의 구성을 갖고 있고 나의 일간, 신금이 바른 직업성, 간판, 안정적인 환경과 병신합, 암명함을 하고 있다. 신사일주는 사상이 반듯하고 점잖고 신사답고 겉으로는 신금의 숙살지기, 가을에 쌀쌀한 기운이 있지만 속은 다정다감한 전형적인 양반 같은 사람이다. 신사일주는 지지에 정관을 깔고 있어 일주만 보았을 때 신약명의 소지가 있다. 정인, 정관을 두고 신약한 신사일주는 유독 국가 관련 일, 공기업, 번듯한 직장에서 꾸준히 자기 일을 하고 안정적인 재물을 취득하고 일은 사생의 역마를 두어 역동적이나 큰 굴곡 없이 안녕하게 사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갑진년은 지장간 기물들이 모두 돈, 재물, 문서를 보고 합을 하고 지장간 숨은 욕망, 경금, 겁재가 을목, 큰 돈과 을경합을 한다. 갑진, 멋지고 갖고 싶은 청룡백호, 탐나는 홍염의 정재의 큰 나무를 보았으니 반드시 재탐이 생기고 탐재 괴인의 길로 들어설 소지가 다분하다. 그동안 정관 정인의 신사다운 신사일주 양반에게 참고 참은 재탐이 타오르니 걷잡을 수 없이 나도 모르게 빨리 일이 성사되고 평상시 재물을 핸들링하지 않은 신사일주라면 뒤늦게 실수한 것을 깨닫게 된다. 임인 계묘년 신사일주는 화, 관성을 쓰기 어려웠다. 특히 천간에 정관, 병화를 띄운 신사일주는 더더욱 그런데 임수와 병화는 병임충하고 계수는 병화에게 후운 차일, 먹구름이 되어 직장, 사업장, 간판의 움직임이 있고 내가 한직으로 발령나고 소외되고 일의 성과가 어려웠다. 갑진년의 진토는 수의 조절자이다. 임수는 임묘하고 계수는 양으로 그 에너지가 작아진다. 화, 관성은 갑목을 만나 목생화하여 불이 잘 타올라 관성, 간판, 직장, 직업성이 좋아지고 지장간 조토, 바짝 마른 토, 인성의 생을 받아오던 신금이 진토, 계수의 물을 먹고 있는 금속을 잘 생하는 진토를 만났으니 인성까지 좋아져 공부 문서, 도장까지 받는다. 승진, 승급, 합격, 스카우트 등 긍정의 관인 상생까지 연결이 된다. 신사일주는 갑진년 특히 조심해야 하는 일주이다. 탐재 괴인이란 문인이 재물을 탐하여 명예가 손괴되고 관료나 정치인은 재운의 재물의 수뢰 사건으로 내 앉은 자리가 흔들리고 삶이 불안해지는 운이 된다. 또 돈과 더불어 이성 관련 사건 사고가 벌어질 소지까지 있다. 신일주, 유금은 사유축, 비겁나라의 왕지, 중심자의 역할을 하며 진토는 신자진, 식상나라의 마감자, 관리자의 역할을 하여 서로 가고자 하는 방향과 운동성이 다르다. 반대되는 에너지, 봄과 가을의 만남이다. 지장간, 겁재와 편재가 을경합을 하고 비겁, 신금이 을목 재성을 극하는 관계가 형성되어 비겁이 재성을 취하고자 하는 재탐이 강해지는 운이다. 술을 가득 먹고 있는 인성, 무토는 경금, 신금을 생하여 비겁이 강해지는 구조가 된다. 진토와 유금은 육합을 하는 관계로 신금일간 중 쇠의 경도가 강한 간여지동으로 숙살의 에너지, 신유일주를 더욱 신강하게 만든다. 임인 계묘년 신강한 신유일주는 내 에너지를 일로 확장하고 그 파일을 넓히고 재성으로 흘러가 자연스럽게 돈, 재물, 결과에 경제적 활동이 왕성한 이 년을 지내왔다. 그동안 공들여 키워온 재성의 나무가 갑진년, 갑목으로 천간에 우뚝 섰다. 신강한 신유일주는 지장간, 비겁과 겁재의 욕망, 재탐이 만천하에 그대로 드러나고 정제스럽게 차근차근 순차적으로 스텝을 밟아가며 정석대로 안정적인 재물활동을 한다. 거기다 진토와 유금은 진유합금, 나를 밀어주니 사주 원국이 한쪽으로 심하게 치우친 상황들만 아니라면 갑진년, 신유일주는 돈을 보고 그 재물을 극할 수 있다. 신유일주는 갑목태, 을목절로 재성절태로 들어와 있다. 득다실다, 많이 벌고 많이 잃어버리는 패턴을 갖고 있다. 임인 계묘년 착실하게 식상생재하고 갑진년 서두르지 않는다면 분명 돈을 만진다. 반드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안정적인 자산에 세이브하는 것이 관건이다. 진토는 정인 국가에서 공인화된 문서, 부동산, 지적재산권 자격이다. 신유와 갑진의 만남은 돈과 문서의 교환이고 완전히 새로운 문서를 취득하고 그동안 공부하고 공들인 것이 있다면 승진, 승급, 이직, 합격의 결과로 드러나니 신유일주는 굉장히 좋은 해를 만난 것이다. 육합은 음양합, 애정합, 우정합이라고도 한다. 서로 상반되는 에너지를 가졌기 때문에 그 다름에 서로 끌림의 현상이 강한 것이다. 임인년은 인유원진으로 가까운 사람과 원망하고 성냄의 기간이었고, 계묘년은 묘유충으로 숙살지기의 냉혹한 칼날이 재성, 이성을 잘라버리는 사건으로 배우자 궁에 앉아있던 사람은 잘라내고 혹은 이성이 없던 신유에게 갑작스럽게 상대가 찾아왔다. 갑진년은 다시 애정합으로 이성이 찰떡같이 붙는 현상이니 남여명 모두 즐거운 이성의 난을 예고한다.
신축일주. 축토는 사유축, 금, 비겁나라의 정리자, 마감자이고 해자축, 북방 겨울의 시간을 마무리하고 봄에 임목을 밀어준다. 진토는 신자진, 숙, 식상나라의 정리자, 마감자이다. 인묘진, 봄을 마무리하고 여름의 사화를 밀어준다. 진토는 임진묘, 신진묘의 글자들을 입묘한다. 서로 가고자 하는 방향과 운동성이 틀리다. 지장간, 나의 일간, 신금 비견이 진토의 편재, 재성을 극하는 관계, 을신충한다. 내가 편재의 큰 기회, 큰 돈을 보았으니 투기, 투자의 심리가 강해진다. 지장간 기토 편인, 효신이 진중 계수, 식신, 일, 활동성을 극하여 도식, 밥그릇이 엎어지는 상황인 편인 도식을 한다. 갑진의 진토, 정인 무토가 축중 계수, 식상을 극하는 관계가 형성된다. 나의 계수, 너희의 계수가 정인 편인으로 식상이 극받는 상황이니 반드시 식상의 움직임, 변화, 변동이 있다. 축토와 진토의 만남은 축진파, 깨트리다, 깨다, 부수다, 파괴하다, 가르다라는 의미가 생긴다. 신축일주와 갑진의 만남은 삶의 근원, 양명지원의 계수, 식상 관련 일의 방향성과 을목, 갑목, 재성, 재물, 돈 관련 일의 중단, 변경을 예고하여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 스위치, 변동, 변화가 생긴다. 지장간 계수가 식상 극설, 도식의 문제가 생기고 진토는 새로운 계수를 계진양으로 키워낸다. 임수상관이 진토의 임진묘로 입묘한다. 식신, 밥을 먹기 위해 꾸준히 일하고 활동하던 방법이 극당하고 관리 감독받는다. 일의 방향성이 바뀌고 새로운 일의 패턴을 습득, 수습하고 익혀야 하는 수고스러움이 있다. 신진묘, 일간 입묘로 심지어 일의 과정 중 중도 정지, 정체현상, 일의 확장, 활동성이 떨어져 잠깐 나와 세상이 분리되는 현상을 목도한다. 식신은 여명에게 자식이다. 식상이 도식되고 입묘한다. 자녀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가임기의 여명은 산액이 있고 유산, 낙태의 기운이 있다. 자식이 아프거나 문제를 일으킨다. 식상은 건강의 바로메타이다. 수 관련, 신장, 방광, 생식기, 귀, 이명, 난청, 내분비계 질병이 생기고 문제가 온다.
신축일주는 차가운 섣달 동토 위에 서리가 내리는 형상으로 대단히 차가운 일주이다. 진토 또한 물을 먹고 있는 축축한 땅이라 그 습함을 가중시킨다. 자칫 신금이 꽁꽁 얼고 습기에 녹이 슬어 갑목, 을목의 재성을 보고도 취할 수 없는 사주가 될 수 있는데, 사주 내 화기, 병화, 정화, 사화, 오화, 관성이 조후, 적절한 온도를 만들어줘 신금에게 좋은 환경이 되었다면 갑진년, 갑목 정재화, 을목 편재를 취할 수 있다. 축토에 꽁꽁 언 땅속 깊은 곳 켜켜이 숨어있던 문서, 부동산과 진토, 사람이 많이 다니는 번잡한 봄의 문서, 부동산과의 교환이 있다. 혹은 문서를 돈으로 환원하는 현상이 생긴다. 사주에 조후적 환경이 좋다면 을목에 편재, 큰 재산이 들어오고 정재, 따박따박 들어오는 안정적인 자산까지 습득할 수 있다. 신축은 양, 상속성이 있는 일주이고 축진 파의 깨짐, 갈라짐의 현상 속 유산, 상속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 일지는 나의 안방, 친숙한 공간, 배우자궁이다. 축진파, 깨지고 갈라지고 틈이 벌어진다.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온다. 신축일주는 진사, 인성공망에 해당된다. 나의 인성이 식상을 도식하고 인성공망, 사람과의 관계에서 허무함, 믿음이 무너지는 심리가 생긴다. 나의 우울감으로 자칫 가까운 사람과 등을 질 수 있다.